이천이십사 년 사순절 일 일차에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사 장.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공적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예수님의 공적 사역의 시간을 공생애라고 보통 일컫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감당하신 일이 있습니다. 성령에게 이끌리어 광야로 가시고 그곳에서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험을 모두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심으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이와 같은 승리의 은혜가 있을 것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돌을 떡이 되게 하라는 사탄의 시험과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천사가 수종들게 하라는 사탄의 시험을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시험, 곧 높은 산에서 내려다 보이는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주겠다는 사탄의 시험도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험을 물리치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의 마지막 선포는 시험을 이기는 선포이지만 동시에 사순절을 보내며 우리가 반드시 회복해야 할 삶의 목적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이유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해 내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찬송을 곧 우리의 마음을 다한 경배를 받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모든 시험에서 건져내시고 죄를 사랑하고 죄를 쫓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찬송하며 경배하는 자들로 세워 가십니다. 예수님의 세 가지의 시험의 승리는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과 승리를 주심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로 세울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심과 고난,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을 바라보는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린 오늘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의 승리를 바라보면서 사순절의 기간 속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로 세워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뜨겁게 경배하는 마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많은 방해들이 있을 것입니다. 직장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감정의 문제, 관계의 문제, 사업의 문제 등이 우리를 시험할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전심으로 경배하지 못하도록 사탄은 예수님께 했듯이 우리를 시험할 것입니다. 그때 오늘 말씀을 붙들고 다시 일어서고 깨어납시다. 하나님께 경배하는 자로 나를 부르시기 위해 모든 시험을 이기시고 고난을 넘어 부활로 나아가신 예수님을 붙듭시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붙들기 시작할 때에 우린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로 점점 더 아름답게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예수님의 시험에서의 승리를 바라보며 우리도 예수님을 의지하여 승리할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자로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사순절을 시작하며 우리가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로 세워지도록 도우시고 우리 마음속을 감화 감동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